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잘들 계시죠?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7년 그랜저 IG 2.4 프리미엄형 10만 7천 킬로 주행했고요. 단순교환, 앞펜더 단순교환 무사고 보증 차량입니다. 구독 특별가 1750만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엔진룸부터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스팀 클리닝 완료하였고요. 성능 점검 결과 미세 누유조차 없는 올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 물 분사를 안 했기 때문에 조금의 이제 먼지는 보일 수 있으나, 이게 지금 뭐 전기계통 쪽이 많기 때문에 엔진룸 쪽에는 절대 물 분사를 하지 않고 스팀 클리닝으로 이제 작업을 한다는 점, 우리 구독자님들 알고 계시죠? 자, 외관 바디 보시겠습니다. 외관 바디 블랙 다이아몬드 컬렉션입니다. 검정 색상이고요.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짝 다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50% 전후 정도 이제 남았다고 보여지고, LED side repeater, 그 다음에 이제 welcome smart door lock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 휠 네 짝 다 이제 육안으로 확인해 본 결과 조금의 스크래치도 없는 완벽한 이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가격 접근성이 이제 연식 대비 키로수는 조금 있으나 가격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무사고 보증서를 또 발급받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어떤 사고적인 부분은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넓은 트렁크가 보여져 있고, 그 다음에 트렁크 플로어 쪽으로 보시겠습니다. 판금 교환, 뒤쪽 사고 전혀 없는 영상을 제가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키트까지 그렇게 다 보관이 다 되어 있고요. 그물망까지 그렇게 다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지금 외관 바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중고차다 보니까 전혀 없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문콕이라든지 어떻게 이제 도색할 부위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음을 저 그랜다이저가 다 확인해 봤고요. 그 다음에 앞 타이어보다는 이제 뒷타이어 전륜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항상 이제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뒷타이어 트레드가 조금 더 이제 남아있다고 이렇게 통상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영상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자, 실내 하이 글로시 실내 내장 가니쉬가 되어 있고, 원터치 파워 윈도우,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성 또한 아주 뛰어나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 옵션이기 때문에 후측방 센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전자식 조명장치, 후측방 센서, 그 다음에 이제 주유구, 그 다음에 트렁크, 자체 자세 제어, VDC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동승석, 전동 파워 시트가 옵션으로 되어 있고 요추 전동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자, 영상에서 보시면은 지금 가죽 컨디션 또한 이제 사용감은 좀 있긴 한데 이제 주름이라든지 헤어짐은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실내를 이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동승석, 커튼, 사이드, 무릎 에어백까지 풀 에어백 차량임을 강조드립니다. 스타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상기 차량 10만 7,600km 전차주 정속주행 차량입니다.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옆에 핸들 리모컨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당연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까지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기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고요. 터치식으로 이렇게 잘 이제 작동되는 걸 제가 확인해 봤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이제 아주 깨끗하게 화질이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조기 또한 좌우 독립형 풀 공조기가 되어 있고, 지금 또 에어컨 틀 시기가 됐는데 에어컨도 빵빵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걸 제가 꼼꼼하게 확인해 보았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터치식으로 이제 잘 누르시면은 차근차근 넘어가게 돼 있고, 폰 프로젝션으로 이제 저 외부 휴대폰 기기까지 블루투스로 연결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내장이 된 차량입니다. 자, 기어 노브 쪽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기어 노브, 드라이빙 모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시스템, 전후방 주차 보조 센서까지 아주 작동이 잘 되고 있는 점 저 그랜다이저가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또한 전차주분께 스마트 키 두 개, 하나는 새 겁니다. 완전 두 개를 다 받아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동승석 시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동승석 에어백까지, 안전 에어백까지 아주 잘 되어 있는 기능이 많습니다. 자, 후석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후석도 하이 글로시 참 예쁘죠? 잘 되어 있고 윈도우 내려갔다 올라갔다 잘 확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후석도 열선 시트 1단, 2단까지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까지 내장이 된 차량입니다. 자, 후석 시트 한번 보시죠. 와, 훌륭합니다. 제가 봤을 때 특 A급으로 봐도 무방할 만큼 아주 깨끗합니다. 후석도 측면 에어백이 이렇게 안전기능으로 되어 있고 아주 깨끗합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그랜저 HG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옵션이 좀 들어가고 끝물 같은 경우에는 1,500, 600만 원대 정도가 지금 가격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랜저 IG 1750만원 정도의 가격대면은 아주 접근성이 좋은 차량으로 보여지고 빠른 판매가 이루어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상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자, 정리해 보시겠습니다. 오늘 상의 차량 2017년 그랜저 IG 2.4 프리미엄형 10만 7천 킬로 주행 단순교환 무사고 보증 차량입니다. 구독 특별가 1750만원에 공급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